여러분의 즐거운 묵상을 돕습니다. 자, 오늘은 출애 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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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지난 시간에 십오 장부터 십구 장까지 살펴봤잖아요. 어저께.
네네.
네.
십계명, 아니, 아니, 시내산에 일단 도착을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죠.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는데, 그, 그럼요.
시내산 언약, 너희가 주님 말씀 그런 거 하고.
언약의 내용이 중요한데,
그러면 이십 장에 정말 중요한 사건이 나오잖아요. 이십 장.
그럼요. 자, 아까 출애굽기는 뭐만 기억하라고 그랬죠? 바로 그 ten, 여기 있는 십계명입니다.
Ten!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시죠.
오, 돌판이 두 개예요?
예, 예, 그렇죠.
아, 두 돌판을 받았구나.
이렇게 접었다 펴면 생기는 십계명.
이야, 빠르게 생겼네요.
예.
열 가지 재앙 적어보는 거예요?
<laughs> 어, 열 개 장이 아니고 계명이요.
자, 아, 열 가지 재앙이 아니라 출애굽기는 ten만 기억하면 돼요.
계명.
재앙과 십계명. 자, 그리고 이십일 장, 이십이 장, 이십삼 장이 네, 율법.
예. 여러 가지 율법인데 사실 이 내용은 레위기에서 확장판으로 설명되어 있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예, 모세와 만나는데 모세와 만나는 것보다는 이제 대표단들을 만나요. 민족 대표단.
아, 칠십 인 장로님들, 장로님들.
어, 그렇죠. 장로님들. 어, 장로님들.
그래서 그 가까이 갔다가 이제 모세만 올라가죠.
어, 그렇죠.
사십 일 동안.
모세만. 예, 네.
그래서 어떤 설교들 받아오잖아요.
아, 그렇죠. 설계도를 봤는데 출애굽기는 뭐만 기억하고 그랬죠?
Ten.
바로 그 텐의 텐트입니다.
아, 성막.
그렇죠.
그래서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장은 성막 설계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성막 설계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출애굽기에서 성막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이십오 장부터
성막은 이십오 장부터 사십 장까지입니다.
끝날 때까지.
그렇죠. 성막 짓고 봉헌하고 끝나거든요.
와, 여-, 하나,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고 나서 출애굽기 끝나죠.
그럼요. 그럼요.
와, 그리고 레위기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럼요. 그렇죠.
성막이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성막은 여러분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성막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성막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 목적은 바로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궁금해요. 아, 좀 얘기해 주지.
<laughs> 한 달만 기다려.
<laughs> 죄를 막 사하고 막, 아, 아.
<laughs> 아, 출애굽기는 여러분 하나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열 장입니다.
Ten입니다. Ten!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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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n은 예, <laughs> 십계명입니다.
Ten. 십계명.
그리고 ten은 예, 텐트입니다.
<clears throat> 텐트.
자, 여러분.
아우, 긴장했잖아.
<laughs> 자, 순전한 저널 주니어 친구들 오감성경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오 장에서 이십칠 장이었습니다.
어제와 오늘 십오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 이틀에 걸쳐서 살펴보았습니다. 친구들 묵상 잘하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달에 성막 진짜 기대하고 계세요.
아, 기대하고 되겠어요?
성막 정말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네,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희가 주님 <laughs> 말씀 잘 듣고 언약 열재앙 십계명 텐트.
지금 <laughs> 텐 ten. 그렇죠. 좋습니다.
아, 출애굽기 뭐만 기억하면 된다고요?
Ten ten ten. Ten ten ten.
또 만나요. 다음 달에.
Ten.
너희가 주님 말씀 잘 듣고 언약을 지키며 보는 중에서 주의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